전 맛있는 샌드위치를 먹고 싶어요. 이런 건 아주 간단하지? 손 떼. 예의도 안 배웠니? 가장 먼저 샌드위치를 준비할 거고 그 다음이 너야. 자, 그렇다면 토스트에 빵이 필요하지. 엄마야, 이건 또 뭐니? 고마워. 그렇다면 어디서 멈췄더라? 그렇지. 토스트에 땅콩 버터를 바르고 달콤한 잼도 추가해줄 거야. 엄청나구나. 드디어 요리를 시작할 수 있겠어. 나에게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거든. 내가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 초과분은 모두 잘라버리자. 자, 이제는 마요네즈가 많이 필요할 거야. 샌드위치에 이렇게 부어주는 거야. 엄청나? 이제 치토스 한 봉지를 가져왔어. 짧은 대화를 나누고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잘게 부수는 거야. 손녀에게 이런 걸 가르쳤니? 자, 준비됐어. 그 다음 샌드위치에 치토스를 뿌려. 와우, 굉장히 멋진 색깔이야. 프라이팬을 난로 위에 올리고 기름을 부어야 해. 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쏟아 부어버리는 거야. 아주 좋아. 그리고 내가 샌드위치를 올려놓아. 조심스럽게 튀겨주면 돼. 이것들은 아이들을 위한 유치원 수준의 요리법이야. 나의 수준을 보여주지. 반죽을 밀어서 색을 넣어야 해. 아주 좋아. 색상 레이어를 서로 위에 배치해야 해. 이제 모든 것을 베이킹 접시에 담을 수 있지. 빵을 오븐에 넣고 기다리는 거야. 마리, 샌드위치를 조심해야 해. 아니면 타버릴 수도 있어. 그래, 그래. 이제 꺼낼 시간이야. 조심해, 조심히. 만세. 첫 샌드위치인데 아주 맛있어 보여. 춤을 추며 축하해볼까? 저를 따라해보세요. 반복해요. 훌륭한 무빙이야. 주의를 산만하게 하지 마. 무지개빵이 준비되었어. 지금 노래 실력을 모두에게 보여줄게. 내가 아주 완벽하지? 내 인생에서 가장 완벽한 빵이야. 이제 충격받을 준비를 해야 할 거야. 나도 이해해. 경쟁하기가 힘들지? 색깔 있는 무지개 치즈가 필요해. 치즈 샌드위치보다 나은 점이 있을까? 우와, 굉장히 맛있어 보여. 아주 많아. 빨간색 사각형부터 먹고 싶어. 오, 정말 멋진걸? 그리고 굉장히 맛있어. 오, 너무 뜨거운걸? 엄마야, 이건 너무 매워. 이런 샌드위치는 먹을 수 없어. 오, 다음은 뭘까? 간단해 보이고 맛있어 보여.
그래, 나의 굉장한 아침 식사야. 이제 다음은 무엇이 있을까? 아하, 무지개 샌드위치는 처음 봐. 정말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놀라워. 얼마나 맛있을까? 셰프의 무지개 샌드위치가 승리야? 나? 이럴 수가. 와우, 역시 난 최고라니까. 동등하지 않아. 이제 전 감자튀김이 먹고 싶어요. 셰프님, 최고를 만들어주실 거죠? 전 알아요. 할머니도요. 만세, 언니도 믿을게. 뭐, 이제 시작해볼까? 기름부터 시작할게. 가장 필요한 거야. 나에게 만들어진 감자튀김이 있고 기름도 아주 많지. 튀김은 순식간에 튀겨질 거야. 날 공격하고 있어. 도와줘요. 셰프님 꺼내는 걸 도와주렴. 오, 안 돼. 내 감자가 망쳐버렸어. 난 질 거야. 기다려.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가방 안에 딱 맞는 물건이 있을 거야. 오, 이건 아닌 것 같고 이것도 아닌 것 같아. 여기 있다. 구운 감자를 넣었는데 케이트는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하겠지? 진정한 감자튀김은 이렇게 만드는 거지. 보여드릴게요. 감자를 자르기 위해 전문적인 기계가 필요해. 아주 완벽하지? 오, 정말 최고야. 이 나선을 감자로 만드는 거야. 감사해요. 자, 감자를 고리 모양으로 자른 다음 균일한 원형으로 잘라야 해. 자, 이게 전부가 아니야. 손녀 케이트가 항상 웃기를 바라니까 감자에 미소를 그려주는 거야. 확실히 좋아하겠지? 할머니 굉장해요. 그렇지, 고마워. 그리고 다음을 준비해보자. 이제 멋진 소스를 만들어 볼게. 요거트와 맛있는 채소가 필요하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소스가 만들어질 거야. 모든 것을 준비했어. 엄마야, 이게 무슨 소리니? 진정하세요. 제 오븐 소리예요. 자, 감자는 여기 있고 냄새도 아주 엄청나요. 가장 맛있는 소스를 만들 거예요. 블렌더에 신선한 토마토를 넣고 퓨레를 만들어 볼게요. 자, 아주 좋아요. 천연 케첩이 완성되었어요. 접시에 장식으로 약간의 굵은 소금을 추가해주면 요리 준비가 완료되었어요. 아주 훌륭해요.
우와, 내가 좋아하는 감자튀김이야. 이 악몽은 뭐지? 구운 감자? 이런 건 먹을 수 없지. 다음으로 넘어가자. 아하, 스마일 감자 굉장한걸. 즉시 웃고 싶어. 이제 멋진 소스로 맛을 느껴보자. 오, 이건 파슬리 맛이 나는걸. 그치만 죄송해요, 할머니. 자, 이건 다음은 무엇일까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오, 굉장한걸. 이런 감자는 처음 봤어요. 감사해요. 소스에 찍어서 먹어볼까?
Oh my.
아하, 이건 굉장한 맛이야. 정말 진정한 승리야. 난 역시 최고야. 이제 전 계란이 먹고 싶어요. 간단하지, 언니? 오, 할머니도 경험이 많으시고요. 셰프님도 잘 만드실 거예요. 마리? 계란은 가지고 노는 것이 아니야. 요리를 해야지. 노는 게 아니라. 알겠어요. 하지만 계란을 어떻게 깨지? 이쪽은 밥이고 이쪽은 티나야. 오, 미안해 친구들아. 일단 맛있는 음식을 위해 깨보자. 괜찮아. 조심하려무나 마리. 그릇에 두 개의 계란을 넣어볼게. 이렇게 난 남편과 케이트와 마리를 위해 100개의 계란을 튀긴 적도 있단다. 오, 미안해. 이 부분은 실수였어. 이 부분은 아침 식사에만 사용하게 되지. 자, 아주 귀엽지? 이제 케첩을 추가해줄 거야. 오, 할머니 굉장한걸요? 고맙구나. 그렇다면 시간이 나면 뜨개질을 조금 해볼게. 셰프, 뭐하고 있니? 전 이미 스크램블 에그를 요리하기 시작했어요. 먼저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 주어야 해요. 미안하지만 함께 있을 수 없어, 친구들아. 그럼 지금 달걀 흰자를 매우 푹신해질 때까지 쳐볼게요. 오, 구름처럼 보이죠? 그 다음 완벽해요. 짤주머니에 모두 부어줘요. 그리고 베이킹 시트 위에 올려서 오븐에 넣어요. 이제 재미있는 부분이 나올 거예요. 자, 이 타는 냄새는 뭐지? 잠시만요. 할머니 느껴지시나요? 저도 느껴져요. 이건 내 귀여운 에그가 타고 있나 봐. 그럴 리 없어. 나에게 복숭아 한 병이 있는데 어떻게 여는 건지 모르겠어. 그렇다면 쳐볼까? 마리, 기다려봐. 이 할미가 열어주마. 아주 간단하지. 맞지? 할머니, 감사해요. 그렇다면 무엇이 남았지? 요구르트와 복숭아야. 그렇다면 틱톡에서 두 가지 재료로 가짜 달걀을 만드는 것을 보았어. 차이를 알 수 없지만 맛은 더 좋을 수도 있어. 그렇다면 오븐에서 단백질 클라우드를 꺼내볼게. 위에 노른자를 추가해주자.
쌀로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만들 수 있지. 이제 신선한 채소를 추가해 줄 거야. 그리고 귀여운 이미지를 만들어줄게. 내가 좋아하는 브로콜리를 넣어주자. 자, 그림을 더 좋아 보이게 만들기 위해 당근을 조금 갈아줄게. 이제 봉화가 완성되었어. 자, 스카프도 준비되었고 감염을 피하기 위해 형태를 만들어줄게. 뭐라고 마리? 너를 위한 다른 것도 있지. 자, 너에게 줄게. 어때? 아주 따뜻하지? 내 포크는 스크램블 에그를 맛볼 준비가 되었어. 내가 좋아하는 소시지야. 너무 좋아. 정말 너무 맛있어. 할머니 굉장해요. 와우, 접시에 그림이 꽤나 많은걸. 아주 감사하구나. 오, 이것도 좋아 보여. 지금 시도해볼게. 에휴, 브로콜리는 정말 끔찍해. 자, 다음은 무엇이 있을까? 먹어볼까? 무엇인지 이해가진 않지만 시도해볼 가치는 있어. 이건 굉장히 흥미로워. 언니의 스타일이 딱이야. 사랑하는 할머니가 승리하셨어요. 나 이럴 수가 만세. 할머니 만지지 마세요. 엠마를 지켜봐요. 자, 다 그렸다. 전 핫도그가 먹고 싶어요. 이런 건 간단하지. 어떻게 하는지 이미 보이시죠? 만들어 보아요. 그렇다면 가볼까요? 줄리, 걱정하지 마. 할머니가 다 만들어줄게. 일단 밀가루가 필요해. 그릇에 붓고 그 다음은 달걀과 신선한 우유를 붓는 거야. 그리고 이제 그릇에 담고 손으로 섞어보자꾸나. 알겠니? 네, 너무 멋져요. 지금 저도 보여드릴게요. 어떠세요? 오, 완벽함과는 거리가 멀지만 노력 중이에요. 여기 계란 2개가 남았죠. 자, 떨어뜨려서. 이유, 끔찍해. 이제 밀가루가 조금 필요하겠죠? 하지만 많이 넣으면 좋겠죠? 자, 천천히 해. 우유를 받으렴.
Oh.
감사해요, 할머니. 난 이미 잊어버렸어요. 이제 그릇에 우유를 붓고 할머니는 이미 반죽을 만드셨어요. 다음은 뭘까요? 다음은 반죽을 잘라야 해. 난 이것을 위한 특수 칼이 있지. 좋아, 지금 빵 모양을 만들고 베이킹 시트에 올리고 오븐에 넣어줄게. 줄리, 우유를 어떻게 그렇게 많이 붓는 거니? 이게 뭐지? 나 그릇에 우유를 너무 많이 부어버렸어. 반죽을 만들 수 있을까? 이건 콧물 한 그릇을 손에 묻히는 느낌이야. 반죽은 잊어버리자. 할머니 빵 좀 봐도 될까요? 당연하지. 지금 가져오마. 장밋빛이 나는구나. 반으로 잘라서. 아하, 이것 좀 보렴. 안녕, 살아있는 핫도그 찰스야. 안녕, 셰프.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구나. 좋아. 엠마가 다시 울기 전에 핫도그를 모아야 해. 난 양파가 필요하지. 모든 것을 프라이팬에 붓고. 다음은 황금빛이 될 때까지 볶아줘. 아주 좋아. 그 다음 샐러드, 소시지, 맛있는 양파를 더 넣어줘. 그리고 소스도 준비되었지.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준비됐어?
Yummy.
할머니 너무 멋져요. 그럼 전 어떡하죠? 그렇지. 막대기에 꽂아서 소시지 위에 녹여서 펴바를 수 있는 치즈가 있어. 다음으로 빵가루가 필요해요. 감자칩이 그 일을 완벽하게 해낼 거야. 준비됐어? 패키지를 개봉하고 여기 위에 부어줘요. 치즈로 덮인 소시지를 코팅에 담궈서 정말 아름답죠? 이제 기름에 튀겨주기만 하면 돼요. 내 콘도그와 치즈를 접시에 담자. 완벽하게 완성되었어요. 너 아주 훌륭하구나, 셰프. 보이시나요? 아니, 그다지. 내가 어떻게 하는지 잘 보렴. 나에게 맞는 색소가 필요해. 멋진 반죽에 한 방울 떨어뜨리고 모든 것을 잘 섞어주는 거야. 아주 좋아. 검은 빵이 완성되었어. 할머니, 저리 좀 가주세요. 그리고 오븐에 구워보자. 5분 카운트하고 꺼내면 돼요. 자, 완벽해. 아주 좋아요. 소시지는 형편없지만 문어는 최고죠. 버너로 모든 것을 조금 태우면 돼요. 자, 구워주고 롤빵 위에 채소를 올리고
Oh, yes?
이제 오징어를 같이 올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는 맛있는 블루치즈가 꼭 필요하죠. 아주 최고예요. 모두 준비되었으니 시식하러 가볼까? 어떤 핫도그를 먼저 먹어볼까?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건 뭐지? 볶은 양파? 끔찍해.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 이건 또 뭐지? 이럴 수가, 이건 문어잖아. 저리 가. 죄송해요, 셰프. 이건 또 뭐지? 전 무서웠어요. 이건 굉장한 핫도그야. 먹어볼까? 치즈가 늘어나는 게 신기해. 언니의 핫도그가 이겼어요. 줄리의 첫 번째 승리를 축하해. 셰프는 지는 것이 싫었나 봐요. 제가 뭘 원하는지 알죠? 시리얼을 만들어주세요. 모두가 대처할 수 있죠? 엠마의 아이디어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건 간단하지. 필요한 건 옥수수죽과 많은 설탕이야. 이제 모든 것을 끓는 물에 부어야 해. 너무 무겁구나. 할머니, 제가 도와드릴게요. 뭐 괜찮아, 괜찮아. 고맙구나, 손녀야. 그렇다면 내 거품기가 어디 있지? 여기 있구나. 이제 모든 것을 섞는 거야. 빠르게. 좋아. 결과는 완벽한 일관성이며 나중에 훌륭한 크래커가 될 거야. 베이킹 시트에 붓고 수평을 유지해. 자, 맛이 완벽하니 오븐에 넣고 기다리면 돼. 시간을 볼까? 할머니 기성품으로 할 수 있는데 왜 직접 요리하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리얼이 여기 있어요. 더 이상 포장이 필요하지 않지만 시리얼 봉지는 계속 가지고 다닐 거야. 너무 알록달록하고 맛있어 보여. 줄리, 그만하렴. 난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어. 어? 시리얼이 모두 어디 갔지? 뭐 괜찮아. 그렇다면 직접 만들어보자. 여기 주변에 토끼 모양과 누텔라가 있어. 굉장히 멋져. 굉장히 맛있는걸? 틀에 누텔라를 붓고 색깔 있는 sprinkle을 추가해주는 거야. 우와, 정말 아름다워.
준비되었어? 그리고 이제 냉장고에 넣고 안녕 안녕 굳히는 거야. 곧 돌아올게. 난 이미 사랑하는 엠마를 위해 아주 맛있는 아침 시리얼을 생각해냈지. 프라이팬과 맛있는 팬케이크 반죽이 담긴 튜브가 필요해. 맛있을 뿐 아니라 매우 멋질 거야. 곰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너무 귀여워 보이잖아? 이제 이렇게 만들어주면 자, 준비됐어. 남은 것은 키위와 함께 모든 것을 접시에 옮기는 거야. 감사해요. 남은 것은 맛을 내기 위해 우유와 달콤한 잼을 추가해주는 거야. 아주 놀라워. 넌 그리고 난 너무 똑똑해. 아주 최고야. 자, 전 굉장해요. 왜 근데 냄새가 나는 걸까요? 할머니 시리얼이 있다는 걸 잊으셨나요? 어, 맞아. 알려줘서 고맙구나. 오, 아주 냄새가 굉장해. 오, 시리얼이 딱 맞게 완성되었어.
Oh, wow!
이거 좀 보겠니?
Nice.
이럴 수가. 이건 굉장하지. 밀방망이로 쳐도 아프지 않을 거야. 아주 그것을 잘 사용하고 있단다. 이제 끝이야. 모든 것을 그릇에 담고 우유를 부어줘. 난 끝이란다. 줄리, 너도 준비되었니? 그렇지, 그렇지. 냉장고에 있는 크래커를 이미 얼었을 거예요. 자, 제 예상대로예요. 이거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하지만 일반 접시는 너무 지루하지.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좋았어. 스티커가 있으니 접시를 덮어볼까? 이건 더 귀여울 거야. 이건 다른 문제야. 여기에 시리얼을 넣어주고 조금 우유를 부은 다음 같이 먹으면 돼. 맛있게 먹으렴. 굉장히 예뻐 보여.
Oh.
나 이거부터 시작하고 싶어. 굉장히 귀여워 보이는걸? 그리고 맛은 굉장해. 이건 뭐지? 이걸 먹어보자. 이것도 굉장히 맛있어. 이건 또 뭐지? 작은 곰 팬케이크인가 봐. 잼도 있고 아주 맛있어. 굉장해. 조금 더 먹고 싶은걸? 너무 배가 고파.
What was that?
이제 나 충분한 것 같아. 아주 최고였어요.
이번에는 엠마가 무엇을 원하는지 지켜볼까요? 이건 칵테일이죠. 아주 간단해. 줄리와 할머니, 셰프가 이미 준비된 것이 보여요. 그렇다면 난 플러프 한 병이 필요해. 내용물을 접시에 붓고 잔을 준비했지. 마시멜로가 담긴 완벽한 칵테일 잔이야. 맛있어 보이지? 이제 색깔 있는 sprinkle이 필요해. 거기 잔을 담궈서 아주 예뻐 보여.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 칵테일 자체로 넘어가 볼까? 레시피를 적고 레몬 하나를 잘라서 믹서기에 넣어줘. 거기에 얼음을 추가해주고 블렌더를 닫고 모든 것을 섞어주는 거야. 정말 놀라운 색상과 놀라운 맛일 거야. 굉장해. 모든 것을 유리에 넣어줘. 너 굉장히 느리구나. 셰프, 빨리 만들 수 없겠니? 재촉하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레몬으로 장식해주는 거죠. 완벽해. 이렇게 빨대를 넣어주면 감사해요. 전 훌륭한 요리사예요. 난 뭘 하지? 그렇지. 아쿠아리움과 탄산음료가 많아. 일단 물고기를 조심스럽게 빼내고. 안녕, 골디. 우리는 수족관이 필요해. 물을 붓고 요리를 시작해보자. 안녕, 안녕. 이제 아쿠아리움을 가지고 물을 버려줘. 준비되었어? 유리잔에 환타를 섞고 뚜껑을 열어서 안에 부어주는 거야. 그리고 젤리 생선 두어 개를 추가해주자. 이건 맛없을 수 없지. 굉장해. 여기에는 휘핑크림이 꼭 필요하지. 한번 먹어볼까, 일단. 못 말린다니까. 맛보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지. 여기에 장식해줘. 그리고 오리 2개를 추가해주는 거야. 마지막 장식이 남아있어. 우산, 그리고 칵테일 전체를 마실 수 있는 커다란 빨대야.
자, 다 준비되었어. 다음은요? 나의 차례구나. 면역력을 위한 야채 스무디를 만들어 볼게. 먼저 호박 껍질을 벗겨야 해. 작은 숟가락도 안 되고 중간 숟가락도 안 되고 이게 딱 맞지. 안에 것을 모두 꺼내주고 이제 또 뭐지? 그렇지. 토마토, 오이, 마늘 2개를 잘라줘. 그리고 믹서기에 넣어줘. 그리고 샐러드 스틱 2개를 확실히 넣어주는 거야. 그리고 같이 갈아주자. 정말 놀라운 색상이지 않니? 놀라움과 건강함을 선사해줄 거야. 호박에 모든 것을 붓고 더 쉽게 마실 수 있도록 수도꼭지를 설치해볼게. 준비됐어? 그렇다면 먹으러 가볼까요?
Oh my.
오, 드디어 멋있어 보이는걸? 어서 맛보고 싶어. 오, 이건 또 뭐야? 이런 건 마셔본 적이 없는걸? 아이, 셔. 너무 셔. 얼굴 전체가 이상해졌어. 이것도 마실 수 있을까?
Oh.
여기 수도꼭지가 있어. 굉장히 이상해 보이는데 어떨까? 맛을 한번 보자. 역겨워. 할머니 죄송해요. 하지만 매우 불쾌한 칵테일이에요. 더 이상 마시고 싶지 않아요. 언니의 칵테일이 승리해요. 만세, 줄리가 또 이겼구나.